세모와 네모가 만났어요. 세모와 네모가 만났어요. 평평한 네모위에 세모가 앉았어요. 세모는 지붕이 되고 네모는 창이 되었어요. 세모와 네모가 집이 되었어요. 예쁘고 편안한 집.
세모와 네모가 만났어요. 모서리방, 모서리방. 평평한 네모위에 세모가 앉았어요. 평평할 평, 평평할 평. 세모는 지붕이 되고 네모는 창이 되었어요. 세모와 네모가 집이 되었어요. 집가, 집가. 예쁘고 편안한 집. 편할 편, 편안한.